안녕하세요. 공부 좀 하는 동네형 윤툴툴입니다. 12V 충전 드릴이나 임팩 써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어느 순간 아, 힘이 부족하구나. 그래서 18V 이상 되는 드릴을 알아보다가 결국 싼 걸 사죠. 왜냐? 이런 메이커 제품들은 일단 가격이 30만원이 넘어가니까요. 근데 바로 후회하죠. 아, 싼 게 비지떡이구나. 근데 90년 된 독일 브랜드에 20V 전문가급 메이커 제품 사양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 웍스 20V 제품에 이 배터리를 같이 사용할 수 있고, 게다가 가격이 무려 14만 9천원인 그런 상품이 있다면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독일 전동공구 전문 브랜드죠. 이 크레스에서 나온 20V 힘세다 임팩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혹시 이 크레스란 브랜드 아세요? 90년 이상 된 독일 전동공구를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한번 사면 평생 쓴다고 소문이 돌았던 이 디자인은 포기하더라도 내구성은 포기 못한다던 튼튼하면 최고다 하는 독일 브랜드입니다. 자동차로 따지면 볼보 같은? 근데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이 웍스와 찰싹 붙었습니다. 그리고 20V 제품을 같이 개발했죠. 그래서 나온 제품이 이 두 제품입니다. 하나는 웍스, 다른 하나는 크레스란 이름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같은 스펙, 동일한 부품, 게다가 이 배터리도 같은 제품입니다. 근데 특이한 건 이 배터리를 서로 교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크레스 배터리는 이 웍스 20V 그린라인 전 상품에 완벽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당연하겠죠? 같은 배터리니까요. 근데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이 웍스 제품은 배터리 2팩 상품이 최저가 기준 22만 9천원인데 이 제품은 배터리 1팩 상품이 14만 9천원입니다. 2팩 상품 구매 시 3만 5천원만 추가하면 되고요. 근데 이 웍스 배터리 한 개만 9만원인 거 아세요? 가격, 성능, 디자인 3박자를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브러시리스 모터에 본체 무게가 1.1kg으로 동급 대비 가벼운 적당한 무게, 게다가 무부하 회전수가 최대 3000rpm, 타격률은 4000bpm, 그리고 무려 토크가 230Nm로 가벼움에 힘까지 잡은 제품입니다. 특히 바이패스 스위치가 적용이 되어 미세한 힘 조절이 가능하고, 특히 이 가격대에는 잘 안 넣어주는 3단 속도 조절이 가능해서 미세한 작업부터 힘센 작업까지 다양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진짜 대박인 건 4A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것도 최고급 배터리셀을 사용한 제품으로요. 판매 가격도 놀라운데 이 웍스 제품과 100% 배터리 교체 사용이 가능해서 웍스 제품 중 가장 인기 있는 충전 드릴, 로타리 해머 드릴, 그리고 그라인더 등을 배터리를 뺀 이 bare tool만 구매하셔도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배터리로 말이죠. 게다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 이 웍스 bare tool이 있는 세트를 구매하시면 엄청난 혜택을 드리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저가 충전 드릴 사시면 가장 고민인 거, 서비스 센터가 아예 없죠. 근데 이 크레스 제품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제품 보증기간이 1년인데 이 브러시리스 모터에 한해서 무려 3년간 품질 보증을 합니다. 당연히 서비스도 이 웍스 코리아에서 같이 말이죠. 그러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크레스 임팩 드라이버 2팩 제품을 구매하시는 경우 이 하나 남는 배터리에 웍스 제품을 꽂아서 사용해보세요. 그냥 웍스 배터리 쓰는 것과 동일합니다. 참고로 웍스 20V 4.0 배터리는 한 개의 가격이 90,000원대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혜택, 웍스 제품 중 가장 인기 있는 이 충전 드릴 모델과 충전 로타리 해머 드릴, 그리고 이 충전 그라인더 모델 중 하나의 bare tool과 이 크레스 임팩 드라이버 2팩 제품을 묶은 이 콤보 세트 구매 시 여기 보이는 이 40,000원 상당의 정품 웍스 공구함을 서비스로 제공합니다. 구입하신 상품 모두를 넉넉하게 담을 수 있는 제품이고 같은 제품끼리는 위아래로 체결도 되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좋은 기회니 놓치지 말고 꼭 챙기세요. 자, 오늘은 12V에 항상 뭔가 부족함을 느꼈던 분이나 저가 임팩 드라이버를 샀다가 후회하셨던 분들, 30만원이 넘는 브랜드 제품에 한숨만 쉬었던 분들, 2.0 배터리로 항상 뭔가 부족함을 느꼈던 모든 분들에게 희소식인 크레스 힘세다 20V 임팩 드라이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